자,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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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, 조금만 더 가주세요. 뒤에 분들 이쪽으로. 맨 뒤에, 맨 뒤에, 맨 뒤에만.
맨 뒤에 분들 좀만 더 내려와 주세요. 가운데 좀 채워주세요. 맨 뒤에 분들.
내려와서 이쪽 줄 채워주세요. 저기 너무 비었어요. 뒤에는 너무 많고.
맨 뒤에 조금 앞으로 나와주세요. 뒤에 분들.
광주 같은데 나오라는 거 보니까.
자, 오케이. 자, 찍겠습니다. 자, 일단 먼저 하나 찍겠습니다. 그대로 서 계세요. 하나, 둘, 셋. 자, 한 번 더. 하나, 둘, 셋. 자, 그 다음에 화이팅 한번 할까요? 자, 하나, 둘, 셋. 자, 하트 한번 합시다. 하나, 둘, 셋. 오케이. 됐습니다.
어디서 많이 들은 것 같은데 하트 뭐, 뭐 어디서 많이 들은 것 같은데. 인천 경기 지역만 잠깐 남아주세요.